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대건설기계 김용희 책임연구원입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센서 융합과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한 건설기계 주변 감지 및 자동 정지 스마트 안전 솔루션인 Hi DETECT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우선 저희 현대건설기계에서는 어, 로봇, 드론, 그리고 아이오티, 뭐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을 어, 그런 첨단 기술들을 건설에 활용하는 스마트 건설 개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현대커넥트라는 이름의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현대커넥트에서는 뭐 지형 측량을 위한 하이사이트, 장비 fleet 원격 관리 제어하는 하이메이트, 고장 진단을 하는 하이케어 뭐 등의 다양한 서비스들을 기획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그 현대커넥트 중에서 안전하고 관련이 돼 있는 하이디텍트를 중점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당사 개발 전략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어, 굴착기 사고가 굉장히 빈번한데 그 사고 유형을 분석해 봤더니 이제 후진이나 선회 시에 충돌 깔림 그런 사고가 삼십사 퍼센트로 전체 사고의 이제 삼분의 일을 넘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현대건설기계에서도 이제 건설 장비의 후진 주행이나 선회 동작 시에 충돌 위험을 초-, 최소화하고자 그걸 최우선 중점 과제로 삼았고요. 그리고 이제 복잡한 작업 환경, 작업 환경에서도 건설 장비 주변을 정확히 감지하도록 하고, 그리고 그 생산성 저하를 막기 위해서 불필요한, 불필요한 경고를 최소화한다든지 그런 식의 스마트한 위험 판단을 하는 것, 그리고 운전자에게 이제 사고 시각적이나 청각적으로 경고를 하는 것뿐 아니라 장비를 자동으로 감속하거나 정지하는 제어, 그것까지 해서 총 이 세 가지를 메인으로 이제 개발 전략으로 삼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소개드릴 시스템은 그 에이에이브이엠 플러스라고 하는 센서 융합 건설기계 스마트 안전 시스템입니다. 어, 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내용은 에이에이브이엠 플러스 알원이라는 휠로더용 스마트 안전 솔루션입니다. 이 시스템은 그 전방위 감시를 위한 에이에이브이엠과 그다음에 후방 레이더를 사용해서 어, 센서 융합을 통한 인식 정밀도를 향상시켰으며, 그리고 아래 감지 범위에서 보시, 보시다시피 단순 거리 정보만 가지고 그 위험 감지를 하고 알람을 주는 게 아니라 휠로더의 조향각 정보까지 활용함으로써 불필요한 경고를 최소화시키고 스마트한 위험 영역을 설정하는 그런 데서 차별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에이에이브이엠 플러스 알포입니다. 이거는 그 앞서 설명드린 내용하고 비슷한데 에이에이브이엠 시스템에 그 다수의 레이더를 사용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사각 영역, 사각 영역을 최소화하도록 센서를 배치했으며, 어, 그 휠로더에서 조향각 센서 정보를 사용했듯이 여기서는 선회각 정보를 활용해서 장비가 선회하는 그런 데에서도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한 안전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에이에이브이엠 플러스에 대한 기술적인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은, 어, 레이더는 이제 수직 방향의 거리 정밀도는 우수하나 수평 방향 오차가 큰 특성을 가지고, 또 카메라는 수평 방향 오차가 거의 없지만 광각 렌즈로 인한 왜곡이 발생한다는 특성이 있어서 그걸 적절히 융합함으로써 거리 정밀도를 크게 향상을 시켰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그 장비의 조향각이나 장비의 이제 회전 반경 정보들을 활용해서 후방 위험 영역을 스마트하게 설정함으로써 불필요한 경고를 최소화하도록 예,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안전 시스템들의 감지 성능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그래서 추후에 감지 성능을 추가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도록 라이다와 아이엠유 센서를 융합시킨 시스템을 개발해서 저희 연구 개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스마트 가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A, 앞서 설명드린 에이에이브이엠 플러스 시스템에 에이아이 기능을 추가로 집어넣은 시스템인, 시스템입니다. 어, 음, 똑같이 그 에이에이브이엠으로 에이에이브이엠과 레이더를 사용해서 정확한 환경 인식을 구현했고, 특별히 에이아이 기반의 특정 객체 인식을 가능하기 때문에 그 보행자와 같은 특정, 어, 특정 객체를 인식해서 스마트한 위험 판단을 할 수 있고 불필요한 경고를 최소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감지된 장애물을 박스 표시함으로써 그 운전자에게 이제 경고 알람을 주고요. 여기에 필요, 여기에 필요한 이제 에이아이 영상 인식 기술은 가장 먼저 필요한 게 학습 데이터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상 데이터를 확보하는 건데, 기존에 공개된 dataset은 그 카메라의 장착 높이라던가 뭐 화각이라던가 이런 게 건설 장비 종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하고, 그리고 또 추가적인 다양한 외부 환경들을, 환경 조건들을 이제 추가로 고려한 양질의 데이터들을 저희가 좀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네트워크 모델을 또 적용하기 위해서 그 네트워크의 속도, 해상도, 인식률 등을 저희가 따로 분석해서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에이아이 기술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에스지에스의 장비 자동 주행하고 선회하는 부분을 정지 제어하는 그런 것들을 구현을 했고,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을 또 따로 응용해서 그 건설 현장에 흔한 그 라바콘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제 위험 영역 설정하는 것과 그리고 설정된 위험 영역을 침범한 그런 보행자나 작업자에 대해서 박스로 경고하는 그런 시스템도 저희가 추가로 개발했고 그 코넥스포에 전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에이엘브이엠 플러스와 에스지에스에 관한 영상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위험을 감지하면은 작업자가 후진 주행을 조이스틱을 움직여도 장비가 움직이지 않고 정지를 합니다. 좌우 선회도 마찬가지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 에이아이 기술이 응용된 내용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바콘을 이용해서 위험 영역을 설정하는 내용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